안녕하십니까, 카스페이스 하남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요 스포티지 큐엔파이브입니다. 차량은 이 차량은 스탠다드 패키지로 시공이 됐고요. 저희가 썬팅은 레인보우 브이구십으로 됐습니다. 레인보우 브이구십으로 됐고요. 스탠다드 패키지에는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썬팅, 블랙박스, 그 다음에 피피에프, 피피에프가 헤드라이트, 엣지, 컵, 그 다음에 필러. 필러 없는 분들은 저희가 요 스텝, 요 스텝 쪽에 잘, 잘 까지거든요. 여기 스텝 저희가 시공해 드리고요. 주유구랑 그 다음에 트렁크 lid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유리막 코팅 들어가고요. 유리 발수 코팅 저희가 발수 코팅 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본넷이랑 휀다 방음이 들어가고 있고요. 브이구십 같은 경우는 약간 녹색빛이 나는데요. 빛이 나고 요건 이렇게 시인성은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시트가 밝은 아이보리색이어서 요거는 시트 코팅이 들어간 상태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작업은 다 완료된 상태고요. 유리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차량을 유리막을 하고 나서 버핑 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버핑 타임을 지켜야지만 유리막이 잘 차, 차, 차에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버핑 타올로 빡빡 문질러서 닦으면은 유리막이 오래 가고 발수력도 많이 지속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검수 다 끝냈고 마지막에 작업 다 돼서 예, 고객님 기다리고 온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는 그 썬팅의 색감 같은 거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영상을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시공 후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셨고요. 이렇게 저희 카스페이스 하남점 신차 검수도 잘하는 하남점이고요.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최대한 저희가 아주 깔끔한 차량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